나들이 가라고 등 떠미는 봄 날씨라 그런지 요즘 고속도로엔 확실히 차가 많습니다. 이번 주말도 다소 혼잡하겠는데요. 최근 사 주 대비 토요일은 십사만 대, 일요일은 이십칠만 대까지 교통량이 증가하겠습니다. 그래도 벚꽃 엔딩을 맞이해서인지 지난주보단 최대 소요 시간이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줄겠는데요. 다만 남부지방으로 향하는 길이 평소보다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서 대전이나 목포로 간다면 두 시간 안팎의 여유를 두셔야겠습니다. 우선 대전 가는 길입니다. 일 번 경부선 토요일 총 정체 길이가 무려 육십 킬로미터를 넘겠는데 그중 오십 킬로미터의 정체가 안성과 청주 사이에 몰려 있고요. 목포로 향하는 십오 번 서해안선은 주요 노선 중 가장 빠른 시간인 오전 아홉 시 최대 정체를 맞이합니다. 경기 안산 지역인 팔곡분기점부터 충남 당진까지는 거의 숨 돌릴 틈이 없겠습니다. 일요일 서울 방향의 총 정체 길이는 삼백 킬로미터를 돌파할 것으로 내다봅니다. 입이 떡 벌어지는 정체는 특히 오후 다섯 시 무렵 나타나겠는데요. 지난주처럼 자정이 돼서야 해소될 전망이라서 아예 여유 있게 출발하는 것도 좋겠습니다. 일 번 경부선은 남청주 일대 주춤한 뒤 옥산에서 목천까진 그보다 두 배, 천안부터 남사진이까진 무려 세 배 이상의 긴 정체가 이어지겠고요. 삼십오 번 중부선은 경기권인 일죽과 서이천을 중심으로 총 삼십구 킬로미터 구간 정체입니다. 소떡소떡과 통감자, 떡볶이 등 휴게소엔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늘 고민이죠. 그럴 땐 이 뷔페인 박스를 선택하면 됩니다. 네 가지 음식을 한 번에 담아 최대 삼십삼 퍼센트까지 할인받는 휴게소의 종합 간식 세트. 저도 직접 먹어봤는데 정말 강력 추천하니까요. 판매 휴게소에 들른다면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주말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.